C 말고 C는 좀 해갖고 오고 B 풀게요. B.
아,
페이지 26, 27 질문하세요.
네, A 하지 마요.
2단원 하지마.
네.
아, 너무 싫어.
2단원
26페이지.
나머지 정리.
이거 아닌데.
너?
153번.
페이지 26, 27.
아니,
153번. 153번 할게요.
이게 국어가 안 되나.
거기다 밑줄. XY 값에 관계없이, XY 값에
관계없이
C
관계없이 늘 뭐가 성립한대요?
비교할 이유가 없어요.
x-2y 플러스 2y 마이너스 3.
X 플러스 2y
그 다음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1
플러스 1이 항상 일정하대요. 일정할 때 뭘 물어봤어?
A B.
A 플러스 B. 요거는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당연히 물어봐야 될 걸 물어봤고 어떻게 푸느냐?
A, B,
뭐?
아니에요.
XY 값에 항상 관계없이 떠올라야 되는 거 항등식이구나. 이 이러이러한 식이 늘 일정하대요. 그 일정한 값이 얼마인지 몰라 선생님이 몰라도 관계없는데 K라고 넣어볼게. K로. K로 늘 일정하다고.
K,
이해합니까? 근데 이 문제는 여러분들 써야지만 단 뭐라고 돼 있어?
네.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이 0이 아닙니다라고 돼 있죠? 분모가 0이 아니란 얘기야. 분모가 0이 아니란 얘기, 양변을 얘로 곱할 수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네,
그래서 이렇게 쓴다는 얘기입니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1이 얘를 곱하면 kx 플러스 2ky 빼기 3k요. 여기까지 갑니까?
네.
네.
얘를 다 넘긴다고요. 넘겨서 xy 값에 관계없이지 x로 묶을 거야. a-kx b-2ky 마이 플러스 1 마이 플러스 3 k가 0이라고요.
오.
맞습니까?
네.
이렇게 만드는 게 1번. 왜 이렇게 만들어? 요 xy의 값에 관계없이 얘가 늘 0이려면 얘가 0이고 얘가 0이고 이 부분이 0이면 되겠네요. 맞지요?
네.
그래서 이런 데 못 찾아. 여기만 찾는 거야. K는 마이너스 3분의 1일 수밖에 없는 운명. 맞지요?
네.
따라서 A는요. A는 여기 째려보는 거야. 그지?
마이너스 3.
A도 마이너스 3분의 1일 수밖에 없는 운명. B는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요. 이해합니까?
네.
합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 정답.
오.
확인하세요.
굉장히 좋은 문제고, 아니, 좋은 문제보다 당연히 나와야 될 유형이에요. 알아야 되는 유형이고.
근데 항상 이렇게 잠깐만.
질문하세요, 또.
제가 놓쳐서 그런데 K까지는 저기까지는 왼쪽까지는 알겠는데 저희 C를 어떻게 갔다고 된 거예요?
질문. 뭐?
저
이거?
어떻게
K를 곱한 거야.
여기다 곱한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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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곱한 거 아니야? 그 넘긴 거 아니야? 왜 곱할 수 있다고? 이 말 없으면 못 풀어, 이 문제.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 곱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아.
네, 오케이, 끝.
그 다음 질문.
아,
26쪽 없으면 27쪽 넘어갈게요.
플러스니까 없네.
26쪽 없으면 27쪽 넘어갑니다.
20, 162,
풀질 않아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
네.
네.
그래도 어려워 보이는 162번 한번 가시죠. 2번.
162번 할 거예요. 162번 할 거고요.
162.
그 다음에 선생님 157번이랑 159번도 풀어줄게요.
158.
158번을 해줄까?
8번을 해주세요.
각 유형별로 하나씩만 봤을 때 질문할 수 있는 것들을 해봐봐. 근데 157번부터 할게. 157번부터.
네.
그러니까 봐봐. 의미가 없다니까? 문제 안 풀으면 우리 지금 문제 풀 시간 뭐 니네 모르는 게 없잖아. 지금 다 아는 거잖아. 안 풀어보면 못 따라가. 얘기했어.
네.
157번. 자, 다음 시간에 3단원까지 풀어갖고 오세요.
네.
C는 풀어갖고 오면 해줄 거고 못 풀어오면 일단 B유형 먼저 하자 그랬어 내가.
네.
C도 좋은 문제가 많은데 지금 시간이 없어. 몇 번 안 남았단 말이야. 시험 보기 전까지. 157번. 아니 일품 사고 뭐 다 해. 하는데 좋은데 언제 하려고 그래 도대체. 마음만 급해갖고 공부들 안 하면서 이씨. PX X 내주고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B요 이렇게 했네. <coughs> X에 대한 항등식 밑줄 항등식일 때에 P3이 얼마입니까? PX를 알아야 뭔가를 풀겠네요. 그 얘도 첫 번째로 뭘 할 거냐? 봐봐. AB를 먼저 구해주는 거야. AB를. 얘 지금 눈치, 니들이 지금 다 생각 좀 있어 봐봐. 봐봐. 칠판 집중. 요 PX가 몇 차식이겠어?
px 몇 차식일까?
깔끔하게 1차식이요.
1차식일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 왜? 좌변 4차식이죠?
네.
여기까지가 3차식이거든. 2차식이 곱해서 얘가 3차, 1차식 4차가 되려면, 그지?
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AB를 구하기 위해서요.
네.
X에다가 양변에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할 거야.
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얘가 좌악 0 되거든. 그죠?
네.
16 마이너스 4a 플러스 b 하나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4a 플러스
그 다음에 x에다 2를 대입할 거예요. 2를 대입하면 0 될 거고요. 16
16
마이너스 4a 똑같이 나와 이렇게?
4a 플러스 b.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나?
네. 똑같네?
똑같을 수밖에 없네 지금.
아, 그러네요. 마이너스 2a
그럼 b가 4a 마이너스 16일 거 아니야?
네.
이 b 값이 내가 아는 게 4a 마이너스 16이라고요. 그죠? 그래 안 그래?
네.
한 번 더? 마이너스 2 집어넣어도 0 될 거고 2 집어넣어도 0 되는 거잖아.
네.
이어서니까.
마이너스 1 똑같을 거 아니야 식이. 그지?
네.
그럼 내가 아는 게 지금 여기 값이 x 4제곱에 마이너스 문자가 맞는 너네들 분리한 거니까 이렇게 있다는 얘기거든?
네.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조립제법을 좀 써보려고. 조립제법. 왜냐면 여기 지금 나눠졌잖아 지금.
네.
조립제법을 쓸 거라니까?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얘 지금 4차 1이죠?
네.
3차 0, 2차 마이너스 a, 1차 0, 상수항 b잖아. 그지?
네.
근데 b 대신에 뭐 대입했다고? 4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6을 대입하겠다고.
마이너스 16. 16. 네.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로 두 번, 2로 한 번 나눠진다는 얘기야. 그지?
네.
쌤, 저거 처음에 x 플러스 2 가로하고 다음에 x 제곱에 마이너스.
왜? 문제 잘못 적었어 나?
네.
아이씨. 개뻘짓 진짜.
개뻘짓이 뭐냐 이 새끼야. 저 새끼 아주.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럼 잘못됐네. 여기를 쭉 잘못 다시 쓸게요.
네.
아, 이거 야용.
마이너스 2는 안 건드려.
안 건드렸어. 그럼 이거만 다시 쓸게요. 식을 이렇게 쓰면 되죠.
아, 안타깝다.
야, 루트 2가 왜 나왔냐.
아니야, 어렵진 않아. x 플러스 2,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아, 그래도 조립제법 쓰기 전에 발견해서 다행이네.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문제 잘못 적은 거 없지? 그럼 2 집어넣어도 0, 마이너스 2 집어넣어도 0이잖아. 그지?
네.
에?
아니구나. x제곱이. 자, 첫 번째가 뭐냐면은 따라서 x제곱에 2를 대입해. 그지? x에다가는 마이너스를 대입할 거고. 이해합니까?
네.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네.
x에다 x제곱에다 2를 대입하면 지금 0 될 거고 4 마이너스 2a 플러스 b, 그지?
네.
0 될 거고 마이너스 대입하면 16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네.
맞나요?
네.
네.
2 대입하면 4대 4a네, 4a 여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32.
네.
맞지?
예.
A.
다, 마이너스 A, 맞아요.
틀린 거 없죠? 그럼 따라서 2a 플러스 b가 4란 얘기고 4a 마이너스 b가
16.
2a, 2a, 2a 빼기 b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나?
네.
네.
두 개를요?
연립해요.
빼면요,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2니까, 그지? A가 6일 수밖에 없네.
뭐 구하는 거예요?
A가 6이니까 B는
8.
아,
8인가요?
네.
네.
그럼 얘가 이렇게 생겼겠네. x 4제곱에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플러스 8.
여기에 3을 대입하면 되나요?
<coughs> 왜 3을 대입하니? 그럼 망하는 거야. px고야. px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px를.
아, 그러네.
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조립제법을 쓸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싫으나 좋으나 조립제법 써야 돼요. 1, 0, 마6, 0, 8. 됐지?
네.
네.
지금 이런 상황인 거잖아, 얘가, 그지?
네.
이렇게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2, 4, 0, 아, 4, 4고요. 마 8, 0 나와야 돼, 그지? 또다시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8.
8.
마이너스 2가 두 번이에요?
두 번 나눠져. 그렇지 않아?
네.
자, 기다려봐. 그거 안 나오잖아, 0이. 뭐 잘못됐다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2가 아니라 제곱이면 루트 2 아니에요?
왜 루트 2?
루트 2.
아, 나 돌겠네.
아,
이렇게 있는 거지?
네.
그럼 마이너스 2는 얘 때문에 나눠진 거네, 지금, 그지?
음, 네.
네.
루트 쓸게, 루트.
루트 2를 조립제법에 쓰면 어떻게 돼요?
나 처음 써봐.
나도.
똑같죠.
5.
px 구해야 되잖아, 어차피.
네.
해보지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한 번 더?
네.
아, 네.
아니요.
또 루트 2 곱하기.
그냥
아, 또 쉬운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 하라고 하진 않았을 것 같아.
이렇게까지 안 하고.
쌤, 그러면은
어,
아, 얘를 인수분해하면 되겠네.
네.
인수분해하면 되겠네요. 이거보다 이게 더 빠르겠다. 지금 봤더니. 여기까지 찾았지?
네.
조립제법 쓰지 말고 지금 막 루트 때문에 힘들어하잖아, 니들 다.
네.
네.
이 방법 씁시다, 이 방법. X제곱을 t로 놓을게.
네.
T로 치환하면은 t제곱에 마이너스 6t 플러스 8인 거죠?
마이너스 6t 플러스 8. 네.
그러면 t값이 t-4 t-2인 거니까
마이너스 2.
네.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네.
네.
X제곱에 마이너스 4, x제곱에 마이너스 2일 거 아니야, 그지?
네.
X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coughs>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해합니까?
네.
아, 이게 px네요.